어쩔 수 없.
여러분, 어쩔 수 없이 삼, 삼 탄까지 찍게 되었군요. 자,
넷마블 땡, 네, 땡땡.
자, 이게, 이게, 그게 제가 만든 건데, 좀 업, 업데이트.
드라이버가 어택형인데 이게 레이어 여기 점이 보이는데 이게 갈레 시스템인데 이게 빨간 점으로 보이면은 어택형인데 이게 스태미너형으로 하면은
근데 제 건, 근데 저기 할 말인데, 제 거 까맣게, 제 거 까맣게, 까맣게 칠해가지고, 제 거 까만색이에요.
그걸 일단 이게 일반 알타크로노스는 여기
까, 빨간색으로 되는데, 제 거는 까만색으로 됩니다.
이거는 있잖아요. 이거는 이게 빨간색으로 되면은 이게 엄청 좀 흔들거리면서 놀아요.
어택형입니다.
좀 더 스태미나 좀 적어요.
한마디로 폭주한다.
근데 한마디로 폭주한다 맞네. <laughs> 근데 이렇게 이걸로 해두면은 좀 안정감 있게 폭주를 합니다. 뭔가 좀 그냥 막 저처럼 막무가내로 폭주하는 게 아니라 지원이처럼 좀 사리분별하고 폭주하는 거죠.
예를, 예를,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서, 폭주 좀비가 이 어택형이라면 스태미너 좀비는 그 검도 좀비 같은 거죠.
저처럼 막무가내 폭주. 뭐 그런 거죠.
근데 검도 좀비는 되게 뚠뚠하고 스턴 안 걸리는.
곰, 곰도 좀 뚱뚱하고 스턴이 안 걸리냐?
난 뚠뚠하고 뚠뚠.
뚠뚠? 아, 딴딴.
뚠뚠하고. 자, 방송 여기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.
삼, 삼 편은 몇 초냐? 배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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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틀!
바이요.